최근 삼성전자가 내놓은 명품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는데요. 그 인기도가 웬만한 가방이나 의류 브랜드에서 한정판을 내놓은 것 못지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딱히 별걸 내놓은 건 아닙니다. 스마트폰 하나를 내놓았을 뿐인데요. 최근 세계 IT 시장을 뜨겁게 달구어 놓았던 갤럭시 Z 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이 그 주인공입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11일 갤럭시 S20 시리즈와 Z 플립 2세대 폴더블 스마트폰을 공개하며 Z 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을 깜짝 공개했습니다. 심지어 언팩 초반부를 담당했던 발표자의 의상 역시 톰브라운 브랜드여서 놀라움을 더했습니다. 톰 브라운은 미국의 명품 브랜드이자 유명 슈트 디자이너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1965년 미국 펜실베니아주에서 태어난 그는 노터데임 대학교 경제학을 전공했고 배우의 꿈을 꾸다가 뉴욕 조르지오 아르마니 쇼룸에서 판매원으로 일하며 디자이너로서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톰 브라운은 고유의 개성이 매우 강합니다. 다소 짧은 듯한 재킷과 수트 팬츠, 라펠과 함께 레드, 화이트, 블랙, 시그니처 테이핑으로 활용점정합니다. 1950년 아메리칸 클래식 스타일이 유행하던 시기에 그 입지를 굳건히 하게 되었죠. 톰 브라운은 2006년과 2013년 미국 패션 디자이너 협회, 줄여서 CFDA에서 올해의 남성복 디자이너로 수상된 경력이 있고 미국 남성 잡지 GQ에서도 디자이너상을 수상했습니다. 갤럭시 Z 플립 톰브라운 에디션 역시 톰 브라운이 모든 외관 디자인을 했습니다. 블랙, 퍼플, 골드 세 가지 단일 색상으로 구성된 일반 모델들과는 달리 회색 바탕에 삼선 테이핑이 세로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별도로 개발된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있으며 바탕화면, 아이콘, 소리에 알림음까지 모두 다르다고 합니다. 여기에 갤럭시 워치 액티브 2, 이날 삼성 언팩에서 처음 출시된 버즈 플러스, 톰브라운 에디션 가죽 케이스, 갤럭시 워치 여분 시계줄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반 모델의 가격이 165만원인데 비해 톰브라운 에디션은 무려 297만원으로 거의 두 대를 구입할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물론 해외에서도 판매 개시 2시간 만에 초도 물량이 완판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물론 시가 60여만원 어치의 웨어러블 구성품이 추가로 들어있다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역시 비싼 가격인 건 분명합니다. 중고 판매 시장에는 새 제품을 800만원에 판매한다는 글까지 올라왔을 정도이며 상당수의 사람들이 웃돈을 주고 reseller들에게서 구입할 정도로 그 인기는 확실히 체감되는 것 같습니다. 마치 작년 갤럭시 폴드 출시 초기 reseller 대란을 다시 보는 듯한 모습일 정도였습니다. 그때는 뭐 해외로도 팔려나가고 장관이었죠. reseller 문제에 구입하지 못했다는 소비자들이 한탄이 이어지자 결국 삼성전자는 고심 끝에 추가 물량 생산 및 판매를 검토하겠다고 공식 언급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희귀품을 정가로 구입하여 웃돈을 얹어 되파는 reseller들, 속되게 말하면 되팔렘들이 등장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Reseller들은 보통 희귀성이 높고 또 이를 구입할 만한 가치가 높은 제품에 특히 더 집중합니다. 이는 아디다스, 구찌, 샤넬 등의 백팩이나 의류업체들이 특별 한정판 에디션이 출시되었을 때 자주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단순히 브랜드의 입지가 높다고 해서 꼭 reseller들이 모여들지는 않습니다. 루이비통의 마스터스 시리즈가 대표적인 예시인데요. 루이비통은 미국의 미술가 제프 쿤스와 지난 2017년 콜라보레이션을 한 차례 진행했습니다. 유명한 미술가의 그림을 명품 백에 이식해 놓는다는 발상을 한 건데요. 거장과 거장의 콜라보레이션으로 크게 화제거리가 되긴 했다만 이질적인 두 소재가 융합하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이 명성에 걸맞지 않은 저조한 판매율을 맛보았습니다. 실용성이 없었다는 결론입니다. 저 같아도 저 가방들을 무료로 준다고 해도 바깥에 들고 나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삼성전자의 갤럭시 Z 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의 높은 인기도는 IT기기 브랜드와 의류 브랜드의 이질적인 만남을 극복해낼 수 있을 정도로 높은 실용성과 완성도를 가졌다는 의미로도 해석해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가꾸어온 갤럭시라는 브랜드의 명성뿐만 아니라 Z 플립 스마트폰 기기 자체의 실용성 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기에 성공적인 콜라보레이션의 결과가 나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소니나 화웨이, 샤오미가 톰브라운 에디션 스마트폰을 내놓았다면 어땠을까요? 혁신 없는 기기와 유명한 의류 브랜드의 만남, 글쎄요, 마니아들만이 전유물로 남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삼성은 비단 이번 톰브라운 콜라보레이션뿐만 아니라 스타워즈나 아이언맨, 올림픽 에디션 등 다양한 다른 분야의 브랜드들과 제휴를 맺고 기념 에디션을 내놓아 왔지만 명품 의류 브랜드와 그것도 디자인을 타 브랜드에게 맡긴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삼성전자는 서로 다른 분야와의 협업을 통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전략을 자주 펼치는 모습입니다. 이상 뀨엣이었습니다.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